안녕하세요. 게임한 아저씨 유자주스입니다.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녹화를 하는 것 같은데요. 지금 어둠땅이 오픈했는데 대기열이 엄청 길어서 지금 로그인을 며칠째 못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아저씨는 웁니다. 이렇게 오늘 일단 한번 <laughs> 접속을 해볼게요. 일단 게임 실행을 먼저 해보고 어떻게 될진 모르겠어요. 사실 잘 굉장히 떨리고 지금 이래서 아저씨는 일단 하이잘 서버 접속되고요. 근데 저는 본섭이 아즈샤라입니다. 아즈샤라. 지금 아즈샤라 <laughs> 캐릭터를 키우고 싶은데 1910명. 네, 보이시죠? 1900이에요. 지금 109분을 기다려야 하고요. 지금 이제 시간은 8시 이제 55분 정도 되고 있거든요. 그러면은 내일 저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<laughs> 내일 출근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또다시 포기를 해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<laughs> 일단 다음 영상은 제가 하스스톤 확장팩이 됐거든요. 그거 올리는 걸로 하고, 일단 와우의 대기열은 이렇다는 거. 지금 여러분 와우 핫합니다. 와우 하세요. 지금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. 어둠땅 확장팩. 저도 정말 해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다음에는 접속해서 꼭 레벨업하고 우리 어둠땅 스토리를 어둠땅 스토리를 경험해볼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울고 싶다! <laughs> 다음에 뵙겠습니다.